똥 남는 거 있어요.
아! 주디님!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다. 죽을 각오로 개겨!
<laughs>
이 새끼 죽여야 돼! 죽여!
막 때려! 막 때려!
그냥 개겨! 존나 개겨! 주먹으로 개겨! 됐다! 우리의 승리다!
쌌다.
광물 채집하러 가야 돼. 근데 여기 하운드 밭이야. 아, 요 하운드 밭 누가 처리 못하나? 레타 양반 시야를 밝히게! 가자! 이거 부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와, 존내 많아! 존내 많아! <laughs> 씨발, 존내 많아!
내가 지금 뭘 본 거지?
으아!
창 좀 빌릴게요.
죽여!
일단 낮 되면 저기 가봐야지.
자! 번개 떨어졌다!
<laughs> 아! 이거 뭐야?
아이템 탄다! 아이템 불탄다!
아, 진짜.
아이템 탄다! 어떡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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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먹어! 아! 아이템 불탄다! 아이템 살려 빨리!
여기 창고에
정벌해라! 정벌이다! 오랑캐들을 광산에서 몰아내자!
네. 걔네 두 마리 나올 거였어요?
으아! 시체
여기 있다. 뼈무더기 죽어.
아, 왜 하나 남았네?
시체 존나 많아. 야! 야! 내 놈의 본거지를 털어주마!
<laughs>
야! 됐다. 여기 광물은 다 우리의 것이다. 아, 봐, 우리가 결국 해냈잖아. 자유를 찾아냈다고.
칠면조 간다.
주인님, 우리 빨리 광채집 빨리 요 위험한 것부터 빨리.
야, 칠면조가 베리 성분 다 만들어.
아, 기들 내가 또 만들어줄게. 또 만들어줄게요.
똥 남는 거 있어요.
와! 주인님! 주인님 도망쳐!
아, 하나만 주셔도 돼요.
오늘 저녁은 뭐요? 아, 저녁 미트볼?
오늘이요?
오케이 오케이. 아, 미트볼 좋지.
오, 눌러진다.
아우, 미추볼 비싸죠. 아니면 꿀 바른 햄이라는데요?
됐어, 됐어. 내가 이럴 줄 알고 강산 모자를 들고 왔지.
이거
<laughs> 우리는 밤에도 야근한다. 악덕업주라니. 지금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데 지금.
실명주가 우리
얼음은
여러분들 혹시 그 게임 알아요? 영지 키우기라고 들어봤어요?
다키프트 던전이요?
아, 갓겜이요?
예, 그 불 닦으면 뭐라고 하게요? 다크랍니다! 존나 뛰어! 존나 뛰어!
<laughs>
아, 네.
저개고래요?
기지 너무 이쁘다고 열심히 했지. 오늘 지금 몇 시간째 갈아 넣었어. 거의 3시간째 갈아 넣었는데. 우리끼리 그거 아까 저기 용파리 못 잡아요. 그 정도 빡세?
악몽 연료다.
몇 개 나왔어요? 아, 하나. 오케이.
여기 하나 더 있어요.
그 저 왼쪽 맨 왼쪽 창고에 넣어주세요. 아, 좋아! 악몽연료 개 많이 나온다! 올해는 풍년이다! 아, 아비게일이 나 팬다! 씨발, 실수로 아비게일 때렸다! <laughs> 시벌땡.
야, 아래도 있어요.
아, 기다리고 있어. 여기 이건 뭐야? 예? 아, 점액양 공격하지 말라고? 허? 날 그렇게 만만하게 봐? 내가 죽이면 되지. 알았어. 개소리 그만할게. 아, 점액양 주변 가면 좋은 템 준다고? 넌 내가 등신으로 보이니? <laughs> 어? 내가 등신으로 보여.
그렇게 보이니까 이야기를 하셨겠죠?
조용히 하세요. 조용히 하세요. 우리 스트리머 방인데 스트리머도 있어야 되지 않냐고. 아니, 당신들 뭐 하는데? 아니, 뭐 하냐고.
야, 보스 잡으러 간대요?
오늘 용파리 잡고 끝낼까? 마을로 귀환, 마을로 귀환. 용암용 잡으러 가자. 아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나보고 언제 자원 구하라며. 노예처럼 부려먹을 땐 언제고. 안 되겠어. 다음번 시참 게임은 스타듀 밸리로 한다. 노예 딱 구해가지고 나 돈만 쓸 거야 그냥. <laughs> 도박장 가서 돈만 펑펑 쓸 거야. 피하지 말고 존내 패라고.
여기서
왔다! 좁혀! 좁혀! 안으로, 안으로, 안으로 들어가래.
이게 뭐 또 잡힌다.
어, 뭐야?
도망간다.
온다.
왔다! 손님 받아라!
레지스 양반!
아, 나 불 붙었어! 나 불 붙었다!
죽었다.
뭐야, 죽었다!
용팔이 죽었다.
아니, 이렇게 쉽게 잡는다고? 아이템 챙겨! <laughs> 되게 옛날에 메이플 길드 정모하는 느낌인데.
그러네. 그거 같.
<laughs>
메이플 같.
뭔지 모르겠는데 그 고인물들이 와가지고 뭐 두들겨 팼는데 게임이 끝났어요. <laughs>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다들 고생하셨고요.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오케이. 4달러. 다들 오늘 용파리 잡느라 고생했고요. 다음번에는 다른 보스 한번 잡으러 가봅시다. 아, 그럼 유바 트위치 아웃이다.